그래서 고생했다. 세종에서 와서.
어, 제발. 오! 와!
와.
오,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잘 밟았다. 나이스 기회다. 때려라.
오, 와.
아우!
어, 아. 근데 얘기 좀 해주라.
기자한테?
어.
상대 투표하고 그러면 영상 하나.
일단 찍곤 있는데 그거 있어? 삼각대?
혹시 캠코더 보컬이나 뭐 추가로 더 있어?
아, 오랜만이네요. 깜짝이야. 누가 했네. 누가 했어. 아, 제가. 그걸로 찍을래요?
아, 이걸로 찍곤 있는데 20분 동안은 못 찍을 것 같아요.
왜요? 배터리가 없어서?
아니, 무거워서.
무거워서?
삼각대.
볼래요?
감사합니다. 할래? 어.
그러면 안 돼.
그니까 나도 배터리 없다.
너 배터리 없어?
핸드폰으로 하지 뭐.
안 되겠다 그냥.
응. 진짜 배터리 빨리 죽어. 뭐 조금밖에 못 놀았는데.
날이 추워져서 그런가? 왜 그러지?
내가 계속 켜두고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 아까 신나가지고.
뭐야? 나 못 봤네. 아니 맞으면 막.
그래서 고생했다. 세종에서 와서.
좋다.
우와.
홍기 나이스! 와. 야, 너랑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나도 근데 들어가야 돼. 괜찮아? 다쳤어? 올라왔어? 기다려봐, 내가 파스 왔다. 아니, 파스 발라. 이거 발라.
음. 어제 그저께 진짜 너무 춥더라고.
맞아. 겨울이야.
춥겠다.
어, 제발. 오! 아!
잘했다.
야, 안 들어갔어. 몰랐어. 와, 이걸 넣었어?
아, 너무 아깝다. 뭐야, 완전 sweet해. 여기가 맨날 하던 축구장이야?
모르겠어.
진짜? 오늘 일 안 하는 날이야?
나 오늘 쉬는 예.
<laughs>
서 있어! 애기야, 끌고 가! 가!
네, 교체 한번 할게요.
나이스.
승환이랑 재영이 나오고. 승환, 재영 나오고 진성 오늘 들어오고.
여기 어떻게 올라왔어? 나 미끄러지고.
맞아. 좀 무서워.
어.
많이 먹네?
곧 끝나겠다.
응. 시간이. 깜짝이야. 얼굴 공격.
너 찍은 거 아닌데?
어? 어, 다행이네.
안 나와. 어두워.
뭐 찍어줄까?
아니, 괜찮아.
나 것도 배터리 없는데 괜찮을까?
어? 뭐야, 너 배터리 교체 안 해줬어?
아, 어, 그래서 내 걸로 했어.
그러면 네 얼굴 흐려져.
약간 얘 잘 나와야지 그래도. 부끄럽네.
근데 마스크로 가려서 괜찮아.
고마워.
어두워서 이거.
그치. 봐봐. 귀여운데? <laughs> 나는 귀여워. 좋네. 걸.
근데 애들 잘 차네.
컨디션 좋은 것 같은데? 잘하는 것 같아.
다 잘 차고.
오늘 그래도 엄청 잘하는 것 같아.
지난번보다 훨씬 나아.
그 수비가 엄청 좋은데?
오늘 수비 좋아. 라인이나 이런 것도 그렇고.
공격이 안 이어져서 아쉬운 거 빼고는 진짜 잘해.
근데 상대가 점유율이 좋아가지고.
맞아.
그냥 기술들이 좋아서.
선수야?
정외야?
응?
정외과에서 줬어?
그냥 그걸걸? 그 아크로리버 팀 그쪽 해가지고 그냥 다 이렇게 오신 걸걸?
음.
음.
잘하시는 것 같아.
까비. 나이스. 중앙 주고. 아깝다.
아, 근데 진짜 모르는 분들 너무 많다.
사투? 아니면 아 당장 이렇게 셋만 해도 2021
응, 사투. 전혀 몰랐어.
키퍼 2.
진짜? 이기분은 진짜 전혀 모르겠어. 그래, 우리 이제 고인물이라니까.
거인물 맞지? 지훈이 형 뛰고! 지훈이 형 봐요, 지훈이 형! 아.
오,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잘 밟았다.
와, 진짜 멋있다.
까비.
오, 오,
어우. 아우. 나이스 기회다. 때려라.
오, 와.
아우, 씨.
아, 아깝다.
까비, 까비! 진서 나이스! 아, 아깝다.
그니까.
기회였는데.
근데 축구장 좋은 것 같아.
여기?
응. 근데?
여기 근데 오는 게 좀 약간 힘들 거야.
교통이 더 오바야. 나 택시 타고 왔어.
회기에서?
아니, 택시는 아니고 광운대역에서.
아. 와도 올라와야 돼, 걸어서.
완전 개 엄청 멀던데?
그니까. 됐다. 근데 우리가 중거리가 없어. 안 때려.
맞아.
뒤에 한번 줘라. 까비. 우리가 약간 크로스랑 중거리가 없어. 다 짧게 짧게 만들어서 약간 이런 타입이라.
음,
그래서 보면 다 왼쪽에서도 그냥 이렇게 치고 중앙으로 치고 들어가는 공격 스타일이라.
음,
좀 그런 것 좀 약간 얘기해야 될 것 같아.
음. 좋지.
나이스.
오, 나이스. 오.
살렸다.
아, 제발.
아,
아.
잘랐다.
오, 나이스.
Good. 저 70번도 잘해. 새내기인데. 새내기인데 잘해.
새내기라고?
어.
오, 미래가 밝고.
오늘 한 건,
다들 괜찮은 것 같아. 오늘 괜찮은데.
음. 그러니까 이 멤버로 많이 맞춰본 적은 그냥 대규 형이 오랜만에 오셨으니까.
맞아, 대규형 아까 잠깐 대교 온다고.
어. 근데 이 정도면 뭐.
그치.
근데 이제 29일이랑 1일 날 게임에 황금발이 나와.
맞아. 진짜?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제대로 한번.
고아컵 하는
그냥 그 연습. 까비. 지금 저 형광색도 이거 30번. 어, 왼발. 근데 잘해.
새내기분들 많이 와.
그리고 거기서 또 잘하는 애들 나와가지고.
그니까.
음.
좋은데?
이거 내가 쫄깃쫄깃한데.
너 개인 카메라야?
<laughs> 괜찮을 것 같아.
끊길까봐.
어.
그치?
어? 아.
수비 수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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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커버 쳐줘.
어.
할 수 있어요.
싹 응원하고 싶다.
아니, 아, 응원하는 거?
근데 약간 둘밖에 없어서 창피하고.
<laughs> 에?
지금 같은 데 응원해야 되겠다.
좋다. 맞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길었다.
동현 받쳐줘 동현. 어.
아.
까비 까비. 까비. 그런 거 같아.
약간 아니 이거 어떻게 나가?
아니 그물이
이거 소모식 한 팀으로 1대1.
네.
에이. 이거 개삘이다. 이거 개삘이다. 야, 어떻게 나가?
한 명 뛰어요.
야, 진짜 이거 어떻게 나가냐?
반대 반대 반대.
못 나가. 오! 나이스
나이스.
1학년?
외경이라는데요? 아 이걸?
이진영 나이스.
와 이걸?
20살.
아 나이? 나이? 이걸?
경기도 끝이야.
아이 진짜.
나이스 나이스.
난 미국인데. 미사다 미사.
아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크로스. 그래서 6월달 바로?
3월 생일.
죽겠네.
선수가 주는 생일 선물.
기분 좋게 갔다 오면 되겠다.
나도 사진을 뽑아주면
아.
진짜 존나 나오지 나오고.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거기서 나이가 많이 그러면.
그냥 펴주고. 아니요. 나이스. 미안해 저 주고.
그거.
나
멀어 지금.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아 다음은
다진이 형, 다진이 형 빨리.
뛰어온다.
다진.
뒤.
야 우리 압박하든가 수비하든가 하나만 하자.
온다. 우리 여유야. 우리 여유야.
형 한 명 더.
나이스.
가보소.
지훈아 그냥 승환이 보고 때리자. 승환아 그냥 가운데로 가자.
승환아 좁혀 좁혀.
강호야 지켜주면 안 돼? 붙어봐 붙어봐.
나이스! 올려요! 올려요, 올려요! 나이스! 때려! 한번 더!
나이스 나이스.
오늘 침착해.
몸으로 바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킵.
근데 지금 다시 재추첨 목요일날 재추첨.
근데 점을 73명이면 골대 두 번밖에.